우리 민족의 역사는 어디서 시작되었을까요? 바로 하늘의 아들, 단군에서 비롯됩니다. 오늘은 한국인의 뿌리를 세운 이야기, 단군 신화를 들려드립니다. 옛날 옛적 하늘에는 환인이라는 신이 있었습니다. 그의 아들 환웅은 인간 세상을 다스리기를 원했습니다. 환인은 아들의 뜻을 허락했고 환웅은 무리 3천을 데리고 인간 세상으로 내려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나라 건국 신화의 출발점입니다. 환인은 하늘을 다스리는 최고의 신이었습니다. 그는 무한한 지혜와 자비로움을 가진 존재였습니다. 하늘나라는 완벽한 평화와 질서로 가득했습니다. 그곳에는 싸움도 다툼도 고통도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조화롭고 아름다웠습니다. 그런데 환인의 아들 환웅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늘에서 내려다 보이는 인간 세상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인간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연민과 사랑을 느꼈습니다. 인간들은 무지하고 혼란스럽게 살고 있었습니다. 당시 인간 세상은 문명이 발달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사람들은 동물과 크게 다르지 않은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불을 다루는 법도 제대로 모르고 농사짓는 기술도 부족했습니다. 서로 싸우고 다투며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환웅은 이런 인간들의 모습을 보며 마음이 아팠습니다. 저들에게 올바른 질서와 문명을 가르쳐 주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아버지 환인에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에게 인간 세상에 내려가서 그들을 교화하고 이끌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환인은 아들의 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환웅의 뜻이 순수하고 진실한 것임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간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신의 몸으로 인간 세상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많은 고난과 시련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환인은 아들의 숭고한 뜻을 꺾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환웅에게 말했습니다. 너의 마음이 진실하다면 가거라. 하지만 인간 세상을 다스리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임을 기억해라. 언제나 자비롭고 지혜롭게 행동해야 한다. 환인은 환웅에게 세 가지 천부인을 주었습니다. 이는 하늘의 뜻을 나타내는 신성한 보물이었습니다. 또한 풍백, 우사, 운사라는 세 신을 함께 보내주었습니다. 이들은 각각 바람과 비, 구름을 다스리는 신들이었습니다. 환웅은 삼천의 무리를 거느리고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이 삼천의 무리는 각각 다른 재능과 기능을 가진 존재들이었습니다. 어떤 이는 농사 기술에 뛰어났고, 어떤 이는 수공업에 능했으며, 어떤 이는 의술과 학문에 밝았습니다.
환웅은 태백산 신단수 아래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곳을 신시라 불렀고 인간 세상을 다스리며 풍백우사운사를 거느려 바람과 비, 구름을 다스렸습니다. 태백산은 신성한 산이었습니다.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거룩한 장소였습니다. 그 정상에는 신단수라 불리는 거대한 나무가 있었습니다. 신단수는 보통 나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우주수였습니다. 그 나무 아래에서 하늘의 뜻을 받아 인간 세상을 다스릴 수 있었습니다. 환웅은 이곳을 신시, 즉 신의 도시라고 명명했습니다. 환웅은 인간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농사짓는 법을 가르쳐 주어 굶주림에서 벗어나게 했습니다. 집 짓는 기술을 전수하여 추위와 더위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또한 예의범절과 도덕을 가르쳐 서로 존중하며 살 수 있도록 했습니다. 환웅이 다스리는 신시는 점차 번영했습니다. 사람들은 질서 있는 사회에서 안전하고 평화롭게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서로 도우며 협력하는 문화가 자리 잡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통치가 아니라 진정한 교화였습니다. 환웅은 또한 자연을 다스렸습니다. 풍백을 통해 적절한 바람을 불게 하고 우사를 통해 알맞은 비를 내리게 했으며 운사를 통해 구름을 조절하여 날씨를 다스렸습니다. 이로 인해 농사가 잘 되고 사람들의 생활이 안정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곰과 호랑이가 환웅을 찾아왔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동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영적인 깨달음을 얻어 환웅 앞에 나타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환웅에게 말했습니다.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는 매우 특별한 요청이었습니다. 동물이 인간이 되고 싶어 한다는 것은 단순히 형태를 바꾸고 싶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더 높은 차원의 존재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인간의 지혜와 도덕성, 그리고 영성을 갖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환웅은 그들의 진심을 보았습니다. 곰과 호랑이가 정말로 인간이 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동물이 인간이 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엄청난 인내와 극기가 필요했습니다. 환웅은 쑥과 마늘을 주며 말했습니다. 100일 동안 햇빛을 보지 말고 이것만 먹어라. 이는 단순한 시험이 아니었습니다. 쑥과 마늘은 영적인 의미를 가진 신성한 음식이었습니다. 100일 동안의 수행은 몸과 마음을 정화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쑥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나쁜 기운을 내쫓는 효능이 있었습니다. 마늘은 사악한 것을 물리치고 정신을 맑게 하는 힘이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먹으며 동굴에서 수행한다는 것은 자신의 동물성을 버리고 인간성을 기르는 과정이었습니다.
100일 동안 햇빛을 보지 않는다는 것은 외부의 유혹을 차단한다는 의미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오직 내면의 수행에만 집중해야 했습니다. 이는 깨달음을 얻기 위한 극도의 정진이었습니다. 호랑이는 참지 못하고 뛰쳐나갔지만 곰은 끝까지 버텼습니다. 호랑이는 원래 성격이 급하고 참을성이 부족했습니다. 며칠 지나지 않아 어둠과 적적함을 견디지 못했습니다. 쑥과 마늘만 먹는 것도 괴로웠습니다. 결국 중도에 포기하고 동굴에서 뛰쳐나갔습니다. 하지만 곰은 달랐습니다. 곰은 원래 인내심이 강하고 끈기가 있는 동물이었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환웅과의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 배가 고파도 참았고 어둠이 무서워도 견뎌냈습니다. 외로움과 고독감도 이겨냈습니다. 날이 갈수록 시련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몸은 점점 약해졌고 마음도 흔들렸습니다. 때로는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곰은 인간이 되겠다는 초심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 간절한 바람이 곰을 지탱해 주었습니다. 마침내 100일이 지나 곰은 여인으로 변했고 그녀가 바로 웅녀였습니다. 100일 수행을 마친 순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곰의 몸이 빛에 쌓이더니 아름다운 여인으로 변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동물이 아니라 진정한 인간이 되었습니다. 웅녀는 단순히 외형만 바뀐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인간의 지혜와 감정, 그리고 도덕성을 모두 갖추게 되었습니다. 100일간의 수행을 통해 진정한 인간성을 체득한 것입니다. 그녀는 곰의 강인함과 인내심을 그대로 간직한 채 인간이 되었습니다. 웅녀가 된 후에도 그녀는 계속 수행했습니다. 인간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 노력했고 환웅의 가르침을 받으며 더욱 성장해 나갔습니다. 그녀는 자연스럽게 환웅을 존경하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웅녀는 환웅과 혼인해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아들이 바로 단군 왕검입니다. 그는 나라를 세우고 이름을 고조선이라 했습니다. 하늘의 아들 환웅과 땅에서 수행을 완성한 웅녀 사이에서 태어난 단군은 하늘과 땅의 기운을 모두 받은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단군은 어려서부터 남다른 기질을 보였습니다. 지혜롭고 자비로우며 동시에 강인했습니다. 그는 아버지 환웅으로부터 하늘의 뜻을 배웠고 어머니 웅녀로부터 땅의 인내와 끈기를 물려받았습니다.
단군이 성장하자 환웅은 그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내가 이 땅의 백성들을 이끌어야 할 때가 되었다. 환웅은 자신의 사명을 다했고 이제 아들이 새로운 시대를 열어나갈 차례라고 생각했습니다. 기원전 2333년 단군은 고조선을 건국했습니다. 이때 단군의 나이는 불과 21살이었지만 그는 이미 완성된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아버지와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모든 덕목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단군은 홍익인간, 즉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이념으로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백성은 농사를 짓고 집을 짓고 질서를 세워 살아갔습니다. 홍익인간은 단순한 통치 철학이 아니라 우리 민족의 근본 정신이었습니다. 홍익인간의 이념은 매우 혁신적이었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나라들은 왕을 위해 백성이 존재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단군의 고조선은 백성을 위해 나라가 존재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모든 정책과 제도가 백성의 복리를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단군은 구체적으로 많은 정책을 펼쳤습니다. 농업을 장려하여 식량 생산을 늘렸습니다. 수공업을 발전시켜 생활용품을 만들 수 있게 했습니다. 또한 교육제도를 만들어 백성들이 글을 배우고 지혜를 쌓을 수 있게 했습니다. 단군은 또한 법과 제도를 정비했습니다. 8조목의 금기사항을 만들어 사회 질서를 잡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처벌 법규가 아니라 도덕적 지침이기도 했습니다. 백성들이 스스로 올바른 길을 걷도록 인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고조선의 영토는 매우 넓었습니다. 한반도 전체와 만주, 그리고 요동 지역까지 포괄하는 거대한 국가였습니다. 하지만 단군은 무력으로 이를 정복한 것이 아니라 덕으로서 백성들이 자연스럽게 따르도록 했습니다. 고조선은 청동기 문명을 꽃피웠습니다. 비파형 동검과 거친 무늬 거울 등 독특한 청동기 문화를 발달시켰습니다. 이는 중국이나 다른 지역과는 구별되는 우리만의 문화였습니다. 고인돌과 같은 거대한 무덤도 만들어 독특한 장례 문화를 형성했습니다. 단군은 1500년간 고조선을 다스렸다고 전해집니다. 물론 이는 문자 그대로의 수명이 아니라 단군 조선이라는 국가 체제가 그만큼 오래 지속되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실제로 고조선은 기원전 108년까지 약 2200년간 지속된 우리 역사상 가장 오래된 국가였습니다. 단군 신화는 단순한 옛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뜻, 인간이 되려는 의지, 그리고 새로운 나라를 세운 기적. 이 모든 것이 한국인의 뿌리이자 정체성입니다. 이 신화는 우리 민족의 세계관과 가치관을 담고 있습니다. 환인, 환웅, 단군으로 이어지는 삼신 사상은 우리 민족 고유의 철학입니다. 하늘환인, 인간환웅, 땅단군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조화의 사상입니다. 이는 서구의 이분법적 사고와는 다른 우리만의 독특한 세계관입니다. 곰이 인간이 되는 이야기는 단순한 변신담이 아닙니다. 이는 끊임없는 노력과 인내를 통해 더 나은 존재로 발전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웅녀의 수행은 우리 민족의 근면하고 인내심 강한 성격을 상징합니다. 홍익인간의 이념도 매우 현대적입니다. 이는 인류애와 평등 사상을 담고 있습니다. 모든 인간이 평등하고 존엄한 존재라는 것, 그리고 서로 도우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이는 오늘날의 인권 사상과도 맥을 같이 합니다. 단군 신화는 또한 우리 민족의 자주성을 보여줍니다. 외부의 힘이 아닌 우리 스스로의 의지로 나라를 세웠다는 자부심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오랜 역사 동안 외침을 받으면서도 굴복하지 않고 견뎌온 우리 민족의 정신력의 원천입니다. 고조선의 건국은 단순히 하나의 국가가 세워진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민족이 역사의 주체로 등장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후 5000년간 이어져 온 우리 역사의 출발점인 것입니다. 하늘과 땅, 곰의 인내, 그리고 단군의 탄생. 이것이 곧 한국 역사의 시작입니다. 단군 신화는 우리 민족이 왜 강인한지 보여줍니다. 홍익인간. 이 한마디가 5000년 역사를 관통하는 우리의 정신입니다. 이 정신은 오늘날에도 살아있습니다. 어려운 시기마다 우리 민족이 보여준 단결력과 극복 의지는 모두 이 홍익인간 정신에서 나온 것입니다. 서로 돕고 함께 발전하려는 마음, 이것이 바로 단군이 우리에게 물려준 가장 소중한 유산입니다. 단군 신화를 통해 우리는 우리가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그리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늘의 뜻을 받은 민족이고 끊임없는 노력으로 발전하는 민족이며 모든 인류의 행복을 추구하는 민족입니다. 이것이 바로 단군의 후예인 우리의 정체성입니다.